아, 암흑집정관 다 죽었어. 아, 끝났다. 괜찮아.
자, 저병역직!
가라, 군대요!
저게 뭐야?
가라, 군대요! <laughs>
잠깐만, 가면수밖에 없어. <laughs>
어딨니?
그래서 아마 살아있는 거 있어.
아, 암흑집정관이 다 죽어버렸네. 와, 렉 걸린다. 많이 뺏어서 렉 걸린다, 이거. 더 이상 뺏으면 안 되겠다. 예.
케빈동, 최적화 시켜라. 인구수 500인데 내 걸린다.
<laughs> 새끼야!
<laughs>
이게 뭐냐고!
맹스크 할 때 이게 존나 싫. 하면 일단 느끼는 거.
맹세할 때 진짜 싫다고요?
예, 이맵에서 맹스크로 하면 공세를 못 막아요. 뭘 하든 간.
아, 그래요?
답이 안 나요. 예, 답이 안 보여요. 그냥.
그 정도구나.
그냥 아군한테 떠맡겨야 되는데, 저 초중 초반에 눈치 너무 보여요.
그럼 맹숙한테는 진짜 안 좋은 맵이겠네요. 싫어하는 맵.
요람도시 좋아하는 애가 왜 여기를 가는지 모르겠어요.
가스는 안 먹은, 가스는 자종이니까 여기까지 안 해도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적 조합은 플토나 테란 중 하나인데 메칸이 나오면 진짜 꿀잼이겠다. 투견은 뺏어버려. 근데 투견이 그 후반에 가면 안 나오지 않나요?
예, 안 나오죠.
아, 왜 안 나오게 만들어?
중반에만 나와요.
짜증나게. 그럼,
그거는 매트한테 매트가 아니고 케빈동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아, 아니요. 그 새끼에게 물어봐도 소용없을 것 같아요. 불만이 많습니까, 휴먼? 코리안? 아, 그런 드립만 치고 날겠지. 아. 그러면 저는 가스를 그냥 암흑집정관 위주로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케빈동.
공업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응?
자, 남은 거는 그림자 파쇄를 해서 내 멀티를 좀 밀어야 하는 건데. 아, 멀티를 밀어줘. 그 에너지 빌드로 많이 갔었나요?
네, 저는 무조건 에너지 써요. 왜냐면 저는 그거 바꿔놓는 게 편해요. 계속 바꿔 기르고 바꾸는 게. 그래서 에너지를 주로 쓰다 보니까.
저는 요즘 그 전투 모아 군주 때문에 에너지를 많이, 최대 에너지만 많이 하는 걸로 조금 바꿨어요.
그거 전투순양하면 그 생각을 해봤는데 그 어차피 기본 만화가 300이 넘거든요, 걔도. 그래서 에너지 충전 비율 더 찍고 차라리 거기다 감염충 붙는 게 저 야마토 더 많이
근데 6발 쓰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아, 메카닉 아니네.
뭐예요?
공중조합이네요. 이참에, 아, 망함.
우리 게리가 왔어요.
<laughs> 그러면 이참에 황금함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로. <laughs> 아몬이 지금 황금함대로 보냈으니까 그걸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냄새는 황금함대의 냄새구나. 주먼.
아, 맞다. Soul Ahn 그 댓글 중에서 그 게리가 버프가 이중으로 걸리냐는 분이 있었잖아요.
네.
걸려요, 이거. 이중으로.
아, 확인.
3, 3중까지 돼요, 이거.
그러면 공속 업도 받고 체력 업도 받고 에너지 그 증폭 업도 받고 그러는데 게리는 에너지가 없잖아요.
네, 다 돼요.
<laughs>
어,
그걸 생각지도 못했네. <laughs>
그래서 이걸 하실 때 게리가 두 버프를 달도 유도를 하면 이게 제일
만약 게리가 에너지까지 있었으면 2공격에서 썼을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아, 맞다.
그건 이미 사과 받았기 때문에 문제 없어요. 자, 그러면 수정을 하고 지금 필요한 거는 돈이 필요하네요.
그러면 감염충 아, 네.
돈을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없어 지금. <laughs>
아, 일벌레 너무 빨라. 잡기가 힘들.
아라라라, 아주 좋아. 지금 제가 있는 가스는 암흑 집정관을 위해 쓰는 가스입니다.
한가하게 이야기나 나누려고 그대를 부른 게 아닙니다. 승리하려면 그대의 psionic 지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만 그냥 만들어 볼까?
어서 병력을 보내주십시오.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제가 먹을게요.
네.
와, 공업기다. 사라져!
와, 저걸로 진짜 황금한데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좀 밀다가 갔는데 못 밀었네. 그러면 지금 필요한 건 암흑 집정관이 나왔습니다.
감염충도 좀 있으면 태어날 거예요.
확인. 그러면 지금 시중 어디다가 쓸까요?
공방어?
오케이. 저는 공방원 필요 없으니까 지금 시중이 2개 있거든요.
감염충아, 꽂아라. 꽂을 준비해라, 빨리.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자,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시간을 멈춰라! 불사조를 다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를 꽂아라.
불사조를 다 뺏어버렸습니다. 아, 이 느낌 아주 좋아!
좋았어, 혼종은 못 뺐지?
좋아!
죽이자. <laughs> 얘들아, 혼종을 배신하는 거야.
자, 아주 좋아! 어? 사도도 그냥 뺏어볼까?
자, 바로 이동합시다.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예, 뺐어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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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그것들의
<laughs> 그렇지.
아, 너무 기분이 좋아.
psionic 목소리가
어허,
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내가 플토다. 누가 나를 심판하는가?
지원해 주십시오.
내가 바로 플토다.
습니다.
체력 없으면 말씀 주세요. 바로 체력 채워드릴게요.
네.
메딕도 됩니다, 저는.
아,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누가 나를 심판하는가? 저 여기 위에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장서!
잠깐만요. 죽겠다. 어우.
아, 추가로 말해둘 게 있는데요.
네.
그 감염충 촉수는 마나만 채워주는 체력도, 그러니까 꽂혀있는 애는 주기적으로 체력을 회복해. 안 죽어요, 그냥. 촉수 꽂혀있어.
추적자 이제 제 겁니다. 추적자 죽어버렸네요. 쓸모없네요. <laughs> 얘나 이 자식아.
좋았어, 딜자.
자, 저거는 그냥 피니스로 한번 없애야겠다. 불사조 가자. 가라 불사조! 몸통 박치기! 가라 불사조! 몸통 박치기! 아, 저 봐봐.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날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어허, 때릴 거야? 오! 유!
아무리 생각하는 거, 어? 보라보라때 저기 있었나?
유후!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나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어림도 없는 소리. 오호, 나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오호. 지금 원지쌤을 빡 쳤을 거다. <laughs> 자식.
증원군을 보냅니다.
자식. 아, 이게 뭐야!
응?
저기 오고 있었구만 친구들.
갑시다, 갑시다.
이제 나가서 인사라도 해.
저기 다 뺏을 게 있어요.
더 월드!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
됐습니다.
이미 늦었다. 아, 예언자, 너라도 뺏겠다.
아몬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이 상황을 바로 잡으십시오. 하하. 자, 아, 80초만 있으면 더 월드 시전합니다. 아, 저기 있는 거 다 뺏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기분이 아주 좋아요. <laughs> 아, 잠깐만. 난 예언자 필요 없어. 어? 어? 잠깐만. 넌 내 거야. 헤헤헤헤. 넌 내 거야.
아, 선생님. 힘이 솟아나고 있어요. 이거 뭘까요? 뭐야 그거. 무서워. <laughs>
인정하자.
아몬의 혼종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예! 으아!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잠깐만요. 소용돌이! 후후! 다 뺏어버려. 싹 다 쓸어버려. 유후! 아, 얜 들어오는 게 없어서 추적자를 못 들어요.
쏠래.
저 역겨운 원시 생물은 너무
추적자가 아직 세례가 되지
오케이.
혹시 이것은 정말 제거해.
않았습니다. 여기 추체되지 않은 추적자가 아직 있습니다.
아, 얘는 필요 없습니다. 아, 가져버렸어.
혼종 죽어. 혼종 죽어.
짜짜.
나도 덮치자.
<laughs> 아몬, 나중에 더월드가 시선할 거야. 걱정하지 말라고. 아, 가스가, 아, 잠깐만요. 저기, 잠깐만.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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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후퇴, 후퇴. 아직 후퇴. 후퇴. 저거는 내가 45초 뒤에 뺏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게리의 방이 약간 그, 잘못된, 그 전쟁에서 나왔던 그거랑 똑같네. 자, 15, 18초 뒤에.
저기 있는 모든 병력들은 와칸다 간다.
자, 제 것입니다. 제 마음대로 광전사는 버려야겠다. 아르타니스에게 공 물려줘야지. <laughs>
네?
아르타니스에게 용기병 공 물려줘야겠네.
오, 쏠래.
자, 가자! 더월드! 시간은 내가 멈췄다. 잠깐만요.
오, 가볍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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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볍죠. 죽습니다.
다 내 거야. 무조건 내 거야. 저것도 내 거야. 다 내 거야. 의사 양반, 나 좀 살려주시오.
사이오닉 힘으로 자신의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박살내야 합니다.
응?
뭐지?
어? 어디? 아, 의사 양반 감사합니다. 어? 저기서 공허 포격기를 뺏으면 되겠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우! 우리! 아, 공업 합격 이제 제 겁니다. 체력 좀 회복 좀 해주세요.
그래서 오케이.
제 마음대로 뺏을 수 있는 겁니다.
저글링 던지고 올까요?
던지고 오세요. 였다가 던지세요.
오케이. 너무 내 걸린다.
렉이 걸려요, 지금.
가자, 저글링들아.
렉이 걸려요. 렉이 걸립니다.
가자, 저글링.
아니면 맹독충으로 돼서 살리는 것도 좋은데, 그거는 돈이 좀 낭비되잖아요.
가스 아까워요.
그래요.
농담 안 하고 가스 존나 날린다.
그냥 가스 아깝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저글링들 죽으면 다시 부화돼요.
아씨. 어? 기회다. 저거 뺏어보자. 기회야! 잠깐만요. 야, 공격하지 말아봐. 정찰기 될 겁니다.
원시 생물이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이거밖에 없어?
정말 황금함,
허.
놈을 제거할 생각이면 후퇴하지 마십시오.
뭐지? 저 미친 함대들은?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맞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나 까먹었다.
원래 여기 병력이 있어요.
네.
절 괴롭히는 병력들이 있어요. 빨리 와.
잠깐만요. 선물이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도도 있어요. 사도 괴롭히는.
아, 사돈은 버리세요. 사돈 버려요.
여기 불사조가 또 왔대?
자. 자, 자. 자. 어딨어? 이 귀여운 녀석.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이야!
마커난 유닛은 공업 방업 안 되죠.
네. 아, 이거는 따로 해야 돼요.
아.
근데 돈이 아까워서 하기 싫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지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가 아까워요?
지금 해도 될 것 같아요.
뭐가 썰리 뭐가 아까워요? 불사조 왔어요. 괴롭히고 있어요 저는. 아.
자, 아, 너무 기분이 짜릿해. 오, 불사조!
생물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예언자 버려! 버려! 필요 없어. 예언자 버려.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오케이. 오, 잠깐만.
병력들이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예언자! 자, 잠깐만. 오, 잠깐만. 아, 불사조만 얻는 걸로. 나머지 버리는 걸로.
불사조 치워.
저 밑에 병력이 있습니다, 솔님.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아, 잠깐만요.
이들의 지원을 차단하십시오.
빨리 오셔야 돼요.
야야야야야야야야. 저건 버리세요.
또.
혼종의 psionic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자, 솔님 빼러 갑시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저거 버리세요. 더월드로 저거 뺏을 겁니다.
아니요, 아니요.
가자!
아니요.
시간 정지 중이다.
네.
적을 쳐라.
폭풍합니다! 오케이!
가자. 솔님 위에, 이쪽에도 병력이 있군요.
어디요?
아파요.
오! 오!
앞에 있는 거예요.
귀한 거! 잠깐만. 왜 안 얻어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얻어야지, 다 얻어야지, 다 얻어야지, 다 얻어야지.
아프다.
오케이. 이거를, 잠깐만.
안 보여. 내 걸려. <laughs> 내 걸려.
어우, 씨. 어디 있냐?
와, 내 본진 털렸다.
잠깐만요. 일단은, 아무 집정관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뒤에 가. 나머지 필요 없어. 나머지 일단 뒤로 가. 나머지 뒤로 가. 일단 뺏으면서 합시다. 뺏으면서 가요.
그래서 병력이 얼마, 몇 마디?
지금 300이에요, 300. 지금 불사조에 그게 없어졌어요. 중력자 그게 사라졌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지금. 지금 아무 집정관도 또 뽑고 싶어도 인구수가 꽉 찼어요.
<laughs> 그렇다 저거 죽일 수 없잖아요. <laughs>
네. 지금 신에게는 아무 집정관이 17개나 있습니다. 그냥 더월드 해서 여기 있는 거 싹 다 뺏어야겠네. <laughs>
더 월드 됐어요?
80초 뒤에.
그러면 전 드론만 깔고 올게요.
일단은 뒤에서 여기 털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드론만 깔고 갈게. <laughs>
적 지원군이 용사팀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원군 온다, 지원군. 어딨어? 어딨어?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지원군. 지원군 온다! 아싸! 공허 포격기다! 전병력 도망가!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저도 왔다.
오!
에너지 좀 주십시오. 에너지 좀 주십시오. 에너지를 주십시오. 형님, 에너지를 주십시오.
에너지.
좋았어. 다 돌아가고, 다 더월드 갑니다. 에너지 다 충전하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간을 멈추겠다.
저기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오, 오, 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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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위 기사까지 뺐고, 아주 완벽해. 많이 빼셨어. 이것도 뺐고, 이것도 뺐고, 아, 다 뺐고, 도망가,
저 멍청이들이 우리 집을 파괴하려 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응?
도망가고,
솔렘 이쪽 병력.
폭풍합니다. 오, 내놔, 내놔, 내놔. 다 내놔. 다 내 거야. 모조리 다 내 거야.
집게 좀 하고 막고 올게요.
네, 그냥 맞고 오세요, 그냥.
여기 호포 하나 있긴 한데.
있어요? 가야겠다.
여긴 근데 대선이 좋을 것 같아 이건.
아, 참, 아무 직전가 하나 죽어버렸어. 아, 젠장할. 아이, 괜찮아. 신에게는 아직 인구수가 450입니다. 야, 이거 뭐냐? <laughs>
이제 저걸로 밀면 되는 겁니다 혼자.
저걸로 이거 밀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저걸로 이걸 밀어볼까, 그냥? 일단 저기, 오!
그냥 밀죠 이제. 이제 미는 게 어때서.
아, 잠깐만. 마나가 부족합니다. 마나가 없네요, 지금. 마나가 없네. 어우.
지금 주유소 갑니다.
주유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다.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유소 감사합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주유소 감사합니다.
저기 일꾼도 막아내셔야죠.
그 안으로 인도하여
감사합니다, 형님. 어?
자, 솔렘 전병력 지켜.
아, 이거 50초 뒤에 더월드 하겠습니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50초 뒤에 더월드요.
이놈들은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아니, 인간의 욕심 끝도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계속 모여. 계속 모아. 괜찮아. 더 빼줄 수 있어. 인구수 500 찍었다!
이제 전병력 모이십니다. 밀어야죠.
예.
얼마나 하시려고요? <laughs>
아, 10초 뒤에 더월드하고 여기 그냥 쓸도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지금이다. 아, 잠깐만. 지금이야!
일로와. 아, 아무 집정관 다 죽었어. 아, 끝났다. 괜찮아.
자, 저병역직!
가라, 군대요!
저게 뭐야?
가라, 군대요!
잠깐만, 가면축밖에 없어. <laughs>
적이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어딨니?
그래서 살아있는 거 있었어.
아, 아무 집정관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와, 렉 걸린다. 많이 뺏어서 렉 걸린다, 이거. 더 이상 뺏으면 안 되겠다. 이거.
신민동 최적화 시켜라.
<laughs> 최적화 시켜라!
인구수 500인데 내 걸린다. <laughs>
이게 뭐냐고! 고다 한 명으로 날 막을 테냐! 고다 한 명으로 날 막을 테냐!
알아서 미시겠지 뭐. <laughs>
<laughs> 눈 깜짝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아, 이게 군대다!
내가 봤을 때는 너무 뺏어서 전설
이게 군대다! 이게 군대다! 이게 군대라니! 와, 이게 황금한 되지, 저게. <laughs> 와, 얼마나 뺏어줬는지 한번 보자.
마컨드 유닛이 안 나와요.
아, 필요 없네. <laughs> 생성된 유닛 259. 뭐야, 이거?